이 순장자에 대한 평가는 일반적으로 모양은 사람인데 물건 취급을 하는. 대가야 쪽에서 크게 발달하는 게 원통형 기대라는 게 있습니다. 뱀이 이렇게 네 곳에 장식이 달리고 막 투창을 많이 해가지고 하는데 그 자체는 아무런 실용성이 없는 거예요.
음.
이래 만들기 어려운 거 만들다가 망했을 거예요.
<laughs> 쓸데없는 짓 하다가. 자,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야사 연구자들에게도 이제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아, 가야사 복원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국면하고는 약간 조금 뜬금없는 이야기일 수는 있는데 가야사 연구와 복원, 가야사.
가야.
가야사 그 부분을 꼭 좀 포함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가야.
아, 말하자면 영호남이 공동사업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어서 말하자면 영호남 간의 어떤 벽을 이렇게 조금 허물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업 같은 봅니다.
그때 뭐 참석자들이 이제 예상을 못했다고 하는데, 어, 당시에 이제, 어, 문 대통령 입에서 이제 가야사 복원 얘기가 나왔을 때, 그때 뉴스 접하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? 가, 가야사 연구자로서.
좀 뭐, 좀 만시지탄의 감이 있지 않느냐.
음.
막 일찍부터 그 대통령들이 이런 문화 쪽에 관심을 가지고 뭔가 그 분위기를 만들어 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제 그런 생각인데, 어, 글쎄 뭐 경주 신라 쪽에는 뭐 경주가 한 지역이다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뭐 상당히 오랫도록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정비도 되고, 어, 했는데, 뭐 백제는 중심지가 세 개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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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서울하고 공주하고 부여하고, 그나마 그 세 개만 좀 집중적으로 투입하면 되는데, 이 가야는 이게 막 흩어져가 있으니까 김해만 하려 그러니까 함안 사람들 바글바글하고, 함안하고 김해 할 그 고령 사람들 우리는 뭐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할 마음은 있었는데 좀 못했던 게 아닌가 그동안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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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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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지자체에서도 말, 말들이 많고, 그 가야사 복원 사업 이제 키워드, 키워드가 이제 영호남 화합이라는 부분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.
어, 음. 예.
그래서 어, 영호남의 벽을 허물 수 있는 사업이다, 아, 라는 말씀을 이제 대통령께서도 하셨는데, 뭐 워낙 경남 쪽은 뭐, 어, 많이 나왔던 전통의 이제 아성이라고 본다면 이쪽 전북 지역까지 다 가야, 아, 영역으로, 어, 강역으로 볼 수 있는가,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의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희들이 처음에 국정과제에 뭐 그 하나의 지침 비슷하게 영어나 화합의 장을 마련한다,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야말로 대통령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
네. 네. 네.
뜬금없는 이야기 아니냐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.
네.
저희들끼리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뒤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오늘날 그 섬진강을 경계로 영호남이 이렇게 나누어져 가 있단 말이죠.
음. 네. 네.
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제 영남, 호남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, 가야사를 이제 연구하다 보면 이 경계가 허물 수밖에 없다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이 경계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늦게 아마 아마 고려시대 이후 후삼국 시대를 거치면서 만들어지는 경계고, 그 이전에는 경계가 없었다.
음. 음. 없죠, 사실. 네.
그 운봉고원이라든지 다음에 장수, 진안 이쪽에 가야계 유물들이 나오고, 또 드문드문이지만 우리 쪽에서도 백제계라든지 만계 유물이 나오는데, 지금의 경계로 이렇게 딱 나누어 놓고 가야는 전부 요리 몰아놓고 저쪽에는 이제 마한이라든지 이거는 그 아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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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크게 보면은 이제 같이 연구하지 않을 수 없는, 그래 되면 경계도 허물어지고 연구자들도 서로 같은 자료를 놓고 같이 고민하게 되고 영호남 화합을 이루자라고 하는 어, 진정한 뜻이 있는 거 아닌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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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.
좋게 해석하셨네요.
<laughs> 처음에는 뭐 정말 정말 뜬금없는 어.
뜬금, <laughs> 뜬금포. 근데 이제 화합, 이 하모니라는 그 개념 관련해서 이제 가야에 속한 이제 국가들, 소국들이 어, 상당히 이제 분열된 상태로 어, 이렇게 서로 계속 반목을 하고 싸우고 하면서 결국은 이제 자멸의 길로 간 거를 봤을 때 이게 과연 화합이라는 이미지하고 이게 매치가 되느냐, 그런 거에 대한 학계 일각의 지적, 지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그 <laughs> 화합을 당시의 가야 정치체의 화합은 아니고 어, 지금의 영호남 분리를 경계를 허물고 공동 연구하자, 뭐 그래서 그런 화합으로.
네. 네. 그렇죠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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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게 현재적 의미인 거죠. 당, 당시에.
그렇죠. 그 고대에 적용하려면 화합이란 용어보다는 가야가 과연 하나로 통합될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 뭐 그런 이야기지, 화합은 정치적인 용어는 조금 <laughs> 그렇죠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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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현재적 개념이고. <laughs> 네. 네, 어찌됐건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의 발언으로, 어, 가야사 복원에 대한 부분들이, 어, 중심이 되고 또, 어, 발굴 성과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성과들도 한번 짚어볼 필요는 있는데요. 어, 지-, 뭐 최근에 이제 비와가야 고분, 어, 창녕 비와가야 고분이 발굴이 됐습니다. 아, 육십삼 호분.
그때 계셨죠?
예.
어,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저도 뭐 깜짝 놀랐는데요.
네.
창녕 지역은 회고담에서 뭐 나와 있는 것처럼 일제강점기 때에 도굴해서 화물열차 두 칸을 하루 저녁에 실어, 실어낸다 할 정도로 엄청나게 유물이 쏟아졌던 지역이고, 그 이후에 여러 차례 조사가 됐습니다만은 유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예가 거의 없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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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
없는데 이번에 교동 송현동 육십삼 호분이라고 하는 고분이 본래는 삼십구 호분 조사를, 조사를 하려고 했는데 그 봉분에 이제 중첩이 되면서 그 밑에 먼저 만들었던 육십삼 호분이 있었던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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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밑에 깔려 있었군요.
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요거 이제 본래 요만한 봉분을 갖고 있었는데 그 위에 덧대서 더 큰 봉분 삼십구 호를 만들다 보니까 요게 이제 오랜 세월 동안 이제 그거에서 하나처럼 보였던 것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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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도 놓친 거고.
그러니까 요거 이제 도굴 건널도 요거만 있다.
음.
요 위에 삼, 이 그 십구 분은, 아, 삼십구 분은 도굴이 많이 <laughs> 됐어요.
음.
유물 조금 남아 있지만, 어, 철저하게 잘 그 유지가 돼서 공간, 뚜껑돌 밑에 공간이 있었고, 거기에 뭐 진흙만 조금 뒤집어 쓴 채로 유물들이 그대로 그 보이는, 저는 뭐 저 개인적으로 뭐 정말 복이, 어, 복이 많은
네. 눈에 보이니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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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문. 음. 네.
최고, 최초, 최대 이런 것들은 생활유적 파서 안 나옵니다.
음. 음. 음.
행정 쪽이나 이런 데서는 야 요거 파는데 뭔 일억이고 이래 이야기하거든요.
음. 음.
어, 우리에게 동아일보도 그렇습니다만 언론도 책임이 있는데 의혹에 앞서서 또 그런 식으로 끌려갈까 싶어서 있는 것보다는 잃는 게 많을 거다.
음. 음. 네.